안녕하십니까, 라스트에폭 유저 여러분, 욱디입니다. 빌드 가이드가 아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건 굉장히 오랜만인데 유월 이십팔일 어제자로 라스트에폭 채널에 짧은 영상 하나가 올라왔죠. 시즌 쓰리라니. 솔직히 이번 시즌 정말 재밌게 이백오십 시간 정도 즐겼고 가이드 영상도 여러 제작을 했지만 시즌 원이 워낙 길었기 때문에 다음 시즌은 또 언제 올지 전혀 기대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정말로 삼, 사 개월에 한 번씩 새로운 시즌으로 돌아온다는 말을 지키려 하는 건지 뜬금 시즌 쓰리 소식을 알려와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우선은 정말 짧기는 하지만 티저 영상 한번 보시고 잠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Clever girl.
네, 정말 짧죠? 티저 퀄리티는 사실 대기업 게임사들이 내놓은 영상들에 비하면 뭔가 묘하게 애매한 게 좀 느껴지기는 하지만 이게 외주를 준 건지 직접 만든 건지는 몰라도 중소기업에서 이 정도 한 거면 그래도 대단히 노력한 겁니다. 그리고 티저 영상이니만큼 앞으로 공개될 메인 영상이 아마 있을 것으로 추측되니 예쁘게 봐주도록 하겠고요. 워낙 짧아서 분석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우선 영상 제목에서부터 시즌 쓰리가 어떤 컨셉이 될지 알려주고 있는데요.
Beneath Ancient Skies.
이게 무슨 뜻인지 물어보니까 라고 하네요. 고대의 하늘 아래 라는 제목만 봐도 이번 시즌 쓰리는 액트를 밀 때 잠깐씩 지나치는 고대 시대가 주무대인 것이 확실해 보이죠. 그리고 그에 맞게 새로운 액트가 공개될 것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항상 고대 시대를 잠깐씩 지나칠 때마다 여기는 왜 이렇게 맵이 적지? 하는 의문이 있었는데 다 나름의 계획이 있었네요. 영상 자체에서는 시작하자마자 웬 염소 수인이 킁킁거리는 장면부터 보여주는데 댓글을 보면은 이 염소를 신규 직업으로 추측하는 글이 간간히 보이더라고요. 우선 이 녀석이 신직업으로 풀릴지 이것만 보고는 확신하기는 어렵겠죠. 전례가 있었던 것도 아니라서 데이터가 일단 너무 적습니다. 게다가 수인, 그것도 염소를 플레이어블로 출시하는 것은 사실 대중성 면에서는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기는 한데 라스트에폭 디자인이 워낙 좀 마이너한 면이 있기는 해가지고 약간 불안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수인은 좀 불호라서 엔피씨이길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아마도 공룡일 것으로 추측되는 생명체의 실루엣을 보여주는데 지금도 고대시대 맵을 들어가게 되면 공룡 몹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공룡이 나오는 것 자체는 당연해 보이는데 문제는 이 공룡이 새로운 보스일지 소환수일지 뭔가 새로운 시스템일지 그것도 아니면 그냥 기존 빌드의 강화판인 걸지 아직은 추측만 가능한 상황이네요. 다음 컷에서는 염소 수인이 활시위를 당기는 동시에 공룡 실루엣이 달려들면서 영상이 끝나고 뭔가 주라기 월드를 연상시키는 듯한 모션 그래픽과 함께 팔월 이십일일부터 시즌 쓰리가 시작됨을 알렸습니다.
한 달하고 삼 주 정도? 두 달이 살짝 안 되는 기간이 남은 건데 시즌 원을 일 년 동안이나 유지하면서 야무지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투가 정말 마음에 들었어서 쓰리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 피오이 투도 이변이 없다면 팔월 중순에 시즌 쓰리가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팔월이 두 게임에게 정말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은데 피오이 투가 만약 정신을 차려서 지금 문제점으로 꼽히는 액트 구간 폐사와 강력한 빌드 하나로 유저가 지나치게 몰려서 플레이 의욕을 떨어뜨리는 현상만 잘 보완해서 나온다면 다시 날아오르는 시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반대로 피오이 투가 여전히 기존 문제점들을 답습하고 있을 때 라스트 에폭이 유저 친화적 운영과 더불어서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즌 쓰리에 보여준다면 에이알피지 장르 팬들을 더 확실하게 유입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유저 입장에서는 두 게임 다 잘 나와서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들은 곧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니 나오는 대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현재 스팀 여름 세일로 라스트 에폭이 칠월 십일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 중입니다. 할인가 적용해서 정확히 삼만 원에 판매 중인데 제 생각에 이 게임 삼만 원 이상의 가치는 확실하게 하는 게임입니다. 라스트 에폭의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다음 시즌이 언제 올지 기약이 없다라는 것이었는데, 이렇게 다음 시즌까지 날짜가 확정난 지금 아직도 라스트 에폭을 플레이해보지 않으셨다면 지금이 구매하기에 적기입니다. 그냥 사두셨다가 시즌 쓰리부터 즐기셔도 되고, 기왕 산 거 제 가이드 영상과 함께 시즌 투 찍먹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광고는 아니고요. 제가 아직 그럴 수 있는 체급이 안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